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짱민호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잼못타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오늘은 이걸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걸 잼민이라서 못 깨요. 잘 못 깨도 좀 양해해 주시고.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. 이렇게 올라가다 여기로 가고 또 아, 나 이거 잘했었는데 갑자기 안 되네요. 렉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. 아니, 왜 안 되죠? 이거 이상한데요? 내가 못하는 건가? 나 이거 잘하는데? 저기까진 잘하는데 왜 갑자기 못하지? 이상하네요. 아니! 안 돼! 망했다. 망했어. 망했어. 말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. 말 안 할 수, 이거 집중해야 돼서 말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아까 전에 말했듯이 양해 좀 해주세요. 오케이! 여기선 아래로 내려가지고 여기서 올라가고 점프 점프 뛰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. 피 깎였습니다. 아니! 안 돼! 망했어요. 저기까지 올라갔었는데 아쉽다. 일단 가볼게요. 지금 아침 9시, 10시, 10시 몇 분일걸요? 너무 많이.
이게 되네? 어? 렉이 걸린 것 같은데? 좀 렉이 걸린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, 어? 이제 안 되네? 좀 여기선 렉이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 렉이 많이 안 걸릴 겁니다. 여러분들은 잘하니까요. 여러분들 잼민이가 아닐 겁니다. 왜냐면 어른들도 이걸 보니까요. 어? 어? 갑자기 안 되는 게 말이 안 된다. 어, 씨. 응? 저게 된다. 안 돼! 또 떨어졌고요. 잠시만요. 저기까지 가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기까지 왔거든요. 여기서 이제 가다가 이렇게! 오케이! 성공했고요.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. 여러분들, 여기서 이제 점프를 할 건데 여기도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요런 식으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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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피 많이 없네요. 여기서 제가 떨어졌거든요. 근데 이제는 안 그러네요. 됐습니다. 이제 여기서 넌 할 수 있어. 전 할 수... 안 돼! 다시 가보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에이. 저기까지 간 게 전 신기록이에요. 저기까지 말고는 안 가봤어요. 갑자기 렉이 걸렸네요. 오케이, 여기까지 왔고요. 여기를 뛰어오는데 사람들이 더. 저는 그냥 이쪽으로 갈게요.
우와, 우와, 우와. 이렇게. 오, 스키비디 토일렛이네요. 유행은 지났지만 전 아직은 좋아합니다. 아직까지. 안 돼! 안 돼! 이게 어렵게 온 건데. 아, 부. 자, 일단 흰색까지 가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전 다시 돌아왔습니다. 흰색까지 왔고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와서 여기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, 여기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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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를 하면서 가면 이렇게 죽습니다. 그래서 점프를 안 하고 가야 합니다. 저기까지 가야 하는데 어렵네요, 이게. 여러분들 잼못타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재밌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